서로 다른 음이 모여
멜로디가 되듯이
우리 가족 함께 예배할 때
하나님이 기뻐하는 새 노래가 됩니다.
하나님 나라의 미니어처, 우리 집 가정예배 미니홈피.
샬롬. 미니홈피 가정예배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
아멘.
오늘 우리 집사님, 권사님 댁에 왔는데 간단하게 이름만이라도 좀 소개를 한번 해주시겠습니까?
네, 저는 방익수입니다.
네.
저는 김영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우리 방익수 집사님, 김영자 권사님이십니다. 두 분 성도님들께서 두 분을 얼마나 사랑하고 관심 있게 보시는지 아세요? <laughs> 얼마 전에 미국 다녀오셨죠?
네.
네. 며칠 갔다 다녀오셨죠?
40일이요.
네. 40일 다녀오셨는데 그 기간 동안 저한테 두 분에 대해서 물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. 그래서 그 이제 성함을 아시는 분들이야. 집사님, 권사님 어디 가셨어요? 이제 제가 어디 가셨어요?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성함을 잘 모르고 항상 그 두 분의 어떤 예배 드리는 그 뒷모습만 보면서 그 예배 제일 앞에서 정말 예배 열심히 드리시는 우리 어르신들 어디 계시냐, 권사님, 집사님 어디 가셨냐, 근데 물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었어요, 저한테.
죄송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말씀 못 드리고 가서 죄송합니다.
아니, 그래서 참 우리 집사님, 권사님이 앞에서 예배 모범을 보여주시고 이게 성도님들의 모범이 되구나라는 것들을 또 성도님들이 정말 많이 관심 있게 사랑 있게 보고 계시구나라는 것들을 두 분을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6절에서 19절입니다.
감사합니다.
다 읽지는 못하니까 제가 몇 절만 좀 이렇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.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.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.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. 아멘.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은 이제 헤롯이라는 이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던 통치자가 그러니까 이 유대 땅을 통치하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좀 사고 싶었던 거죠. 인기를 얻고 싶었던 거죠. 그래서 아, 얘네들이 뭘 원하는지 좀 보자. 그렇게 좀 봤는데 그들이 원하는 게 뭐냐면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거예요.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수장이 누구냐, 그 머리가 누구냐 이제 보니까 야고보랑 베드로였습니다. 그래서 이 야고보랑 베드로가 뭘 잘못했는지 성경에는 기록을 하고 있지 않지만 헤롯은 아, 옳다거니 얘네들을 잡아 죽이면은 이 유대 땅의 유대인들이 날 좋아하겠구나. 내가 인기가 많이 얻을 수 있겠구나. 내가 좀 표를 많이 얻을 수 있겠구나. 내가 잘 통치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. 그래서 이제 오늘 성경에 볼 수 있던 것처럼 헤롯이 베드로랑 야고보를 잡습니다. 그리고 야고보는 실제로 죽여버렸어요. 그리고 이제 베드로만 옥에 가두었는데 오늘 그 옥에 가두임을 당한 이 베드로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천사로 인하여서 놓임을 받게 되었습니다. 이제 내일이면은 재판을 받고 죽게 되는 베드로의 마음은 아마 벼랑 끝에 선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. 이제 물러설 곳도 없고 시간만 이제 내일만 되면 해만 뜨면 바로 이제 재판받아서 죽게 되잖아요. 두 분도 그런 상황들이 있진 않으셨나요? 어떤 인생 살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정말 벼랑 끝에 선 것과 같이 어려운 순간들이 있으셨나요?
저희가 어렸을 때 6.25를 겪었는데 평양서 걸어서 피난 나올 때, 부모를 따라 피난 나올 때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당했습니다. 그때 일이 지금 주마등 같이 스쳐갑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 보호 아래 무사히 서울 땅까지 나오게 됐습니다.
네. 권사님은 어려우신 거 뭐 없으셨어요?
저도 있었죠.
네.
근데 결혼해서 장로님 댁으로 시집가서 <laughs> 행복할 줄만 알았는데 남편이 가정일을 잘 안 돌봐서 그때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기도를, 하나님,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참으셨지만 나는 인간이라 정말 못 참겠어요. 그리고 울면서 기도한 적도 있었습니다. 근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이제 마음, 우리 남편도 이제 마음을 고쳐먹고 하나님 잘 섬기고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래도 지금 우리 방익수 쌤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잘하시는데 지금. <laughs> 아, 권사님한테 잘하고 또 교회도 잘하고 그러시고.
지금은 잘하죠. <laughs> 지금은 너무너무 잘하려고 애쓰고 있어요.
너무 감사한 일입니다.
아니, 하나님 은혜인지 참 이렇게 노후에 좋은 교회를 만나고 좋은 목사님, 훌륭하신 목사님과
목사님들.
정말 만나고 신앙생활을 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.
네, 저도 집사님이랑 권사님이랑 신앙생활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것처럼 정말 이 베드로가 벼랑 끝에 선 것과 같이 오늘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도 벼랑 끝에 선 그런 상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주님께서 베드로를 결국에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이렇게 신을 신기시고 띠를 띄우시고 겉옷을 입히시고 가게 하시는 것처럼 오늘 주님께서 집사님께서 피난 길을 걸어가실 때도 그렇고 권사님께서도 결혼 생활 하시면서 어려웠었던 순간들도 있었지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또 보호하시고 선하게 인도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들은 참 그 주님 안에서 두렵고 힘들지만 주님 안에서 그것들을 넉넉하게 또 이겨내고 또 주님을 찬양하는 인생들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아멘.
그것들을 봤을 때 앞으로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 가운데도 또 여전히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심이 있으시리라 믿습니다.
아멘.
그것을 믿으심으로 또 하루하루 기쁨과 감사 가운데 살아가시는 권사님, 집사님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
아멘.
감사합니다.
네, 자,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많은 우여곡절들이 있습니다. 그 순간들을 살아갈 때는 정말 주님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. 하나님, 이러다 죽는 것은 아닐까 두려움도 너무나 많았습니다. 하나님, 왜 이런 인생들을 주셨습니까? 하나님을 원망했던 적도 참 많습니다. 하지만 돌이켜보면은 다 주님의 은혜이고 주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.
아멘.
하나님, 우리가 그것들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참 믿음 있는 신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
아멘.
앞으로 인생의 길을 살아갈 때도 하나님, 그 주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는 우리 집사님, 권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
아멘.